안녕하세요. 황규선 사교댄스의 황규선입니다. 네. 오늘은 또 초고중고 보여주면 여러분들이 싫어해요. 좀 멋있는 것 좀 만들어주지 맨날 왜 기본만 갖고 얘기하냐고 그러는데, 그래서 제가 기본으로 오늘 오래간만에 등뒤로 X걸이 한번 스텝 만들어 봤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바리에이션은 쉬운 스텝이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계속 반복해서 보셔야 돼요. 그러다 보면 어느 날 귀가 뚫리고 손이 말을 들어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성공할 수 있는 겁니다. 오늘은 등뒤로 X걸이인데요. 두 가지를 보여드릴 거예요. 첫 번째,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자, 하나, 둘, 셋, 넷도 한번 해볼게요. 자꾸야 카운터 때문에 힘들어 하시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아니 죄송해요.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저도 하나 둘로 하니까 이렇게 헤매네요. 왜냐면은 제가 셋, 넷으로 너무 오래 공부를 해갖고 배우고 막 그래갖고 하나 둘로 하니까 좀 착각했습니다. 죄송합니다. 그게 이유가 있어요. 왜냐면 여러분 맨 처음 배우실 때 그 선생님이 하나 둘로 하면 그게 배겨갖고 셋, 넷이 안 들어와요. 저도 이해해요. 저도 여섯, 다섯, 여섯으로 하는 선생님도 있고 셋, 넷으로 하는 선생님도 하나 둘도 있는데 너무 힘들더라고요. 적응하기가. 그 시간은 어느 정도 흘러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파트너와 함께 시범을 한번 보여드리고서 설명해 드릴게요. 자, 시작. 셋, 아, 쏘리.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때 이 손은 X손이에요. 일자손이 아니에요. X손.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됐어요. 하나가 될 때 이 오른손을 라운드 그려서 여자 머리 위에 세워주는 거야. 여러분들이 이거 제가 자랑 한번 할게요. 이 동작 선생님들이 많이 보여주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못 따라해요. 왜? 카운트가 안 맞기 때문에. 예, 카운트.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자, 이 손은 X손, 오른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에 다섯에 여자 머리를 보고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입니다. 네. 테크닉은 하나 할 때 여성 머리를 빨리 봐야 돼요. 이거를 뭐 뒤로 빼고 그런 게 아니라 여성한테 가까이 가야 되는 겁니다. 한 번 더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이게 바로 등 뒤로 X걸이고요. 이제 좀 더 난이도 있는 거는 발부터 이제 한번 보여드리고요. 잠시만요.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하고 원스핀 회전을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입니다. 자, 여기서 한번 다시 한번 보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그 다음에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이에요. 파트너와 함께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여기서는 여성하고 가까이 가야 됩니다. 자, 일단 여성을 손을 가드름으로 뒤로 덮어주시고 다섯, 여섯 했죠? 그 다음에 어깨 셋, 넷, 다섯, 여섯 하고 여성이 들어올 때 여성하고 끝나는 셋, 넷, 하나, 둘. 그 다음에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입니다. 이거는 난이도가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S자에 여성 셋, S자에 갖고 음악에 맞는 다시 한번 어깨 찍고 여성 들어갈 때 돌아서 그 다음에 머리 보고 세워갖고 하나 둘이에요. 카운트 정확하게 하셔야 돼요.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입니다. 그 다음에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이에요. 방향 바꿔서 어깨 찍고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이런 식으로 만들어진 겁니다. X걸이가 굉장히 난이도가 있어서 여러분들이 하고 싶어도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 카운터까지 정확하게 실어놨으니까 연습하셔갖고 등 뒤로 X걸이, 어깨 찍고 X걸이 두 가지예요. 여러분들한테 많이 도움되면 좋겠고, 그 다음에 여태까지 사랑 좋아해 주신 여러분들도 많이 많이 보셔갖고 좋은 실력 거듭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